우리 토마티스 요법의 창시자이신 토마티스 박사님께서는요, 선행과 지연, 그리고 gating과 필터링, 이게 없으면은 토마티스 요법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정도로 이 선행과 지연이라든지 필터링과 gating 이런 거는 토마티스 요법의 핵심 기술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더브레인 두뇌학습연구소 안양평촌센터소장 문하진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요, 토마티스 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토마티스 요법에 배운 내용을 간략하게 요점 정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토마티스 요법이 다른 청취력 훈련하고 어떻게 차별화가 되는지, 그리고 토마티스 요법만의 그런 특장점은 무엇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먼저 요점을 정리하자면은요, 우리는 귀는 세 개의 큰 부분으로 나뉘는데, 귓바퀴가 있는 여기부터 그 안에 고막이 있는 부분이 있는 데까지를 외이라 그러고요. 그리고 고막 다음에는 망치뼈, 모루뼈, 등자뼈라는 세 개의 작은 뼈가 있는데 이 이소골 있는 부분을 중이라 그러고요. 그리고 전정과 달팽이관이 있는 몸속에 있는 부분을 내이라 그런다라고 배웠습니다. 소리를 듣는 방식은 두 개의 채널 방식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채널 방식을 통해서 듣는데 공기전도 방식과 골전도 방식이다. 공기전도 방식과 골전도 방식을 통해서 들은 소리는 달팽이관 안에서 전기 변화를 일어나는데, 이건 뇌가 알아들을 수 있는 신호로 바뀌는 거다. 그래서 이거는 코드 변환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코드 변환된 소리는 청신경을 타고 뇌로 가서 우리가 비로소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귀는 단순히 듣기만을 하는 그런 기관은 아니다. 어, 전정이라는 곳이 있어서 운동 감각 기관이기도 하기 때문에 귀는 청각 감각과 운동 감각 기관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듣기 능력인 청취는요, 의사소통을 할 때 청각 감각이랑 그리고 운동 감각 기관의 이런 감정적인 방해를 받지 않으면서 우리가 주의 깊고 그리고 어, 자연스럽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렇게 소리에 대해서 선택과 집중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은 어, 우리가 능동적 듣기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런 걸. 그래서 능동적 듣기가 잘 된다. 능동적 듣기가 잘 되다 보면은 우리가 귀는 조금만 노력을 하더라도 이 뇌는 그 소리를 편안한 상태에서 알아들을 수 있어서 좋은 어, 청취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능동적 듣기가 잘 되는 청취 환경에서는요, 우리가 선택과 집중이 잘 되기 때문에 어, 듣기 능력이 향상이 되잖아요. 그러면 주의 집중이 일단 잘 돼요. 그래서 주의 집중이 잘 되면 읽기라든지 어, 언어 표현 능력이 향상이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학습 능력에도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토마티스 요법은요, 듣기 능력을 향상시켜 줌으로써 경청 능력이 좋아지고요. 전정기관인 운동감각기관을 자극해 줌으로써 신체 균형을 맞춰주는 밸런스 기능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두뇌에 에너지를 공급해 줌으로써 우리가 어음 인지 능력이 강화돼서 말소리 분별력이 향상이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토마티스 청지각 요법이 그 귀와 음성 간의 관계, 그리고 청각과 소통의 관계, 이런 것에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우리는 집중력이나 분석력, 그리고 어, 의사소통 능력을 회복시켜 주는데 심리적, 신체적, 언어적, 청지각적 부분이 골고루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오늘은 토마티스 요법이 다른 청지각 요법하고 어떻게 차별화가 되는지, 그리고 토마티스만의 특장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청지각 요법이 사실은 이 토마티스 박사님이 만드신 토마티스 요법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토마티스, 정통 토마티스 요법은요, 아홉 가지의 특별한 기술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 기술 중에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골전도와 공기전도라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요. 요거 말고도 일곱 가지가 더 있어요. 그래서 총 아홉 가지의 기술이, 특수한 기술이 사용된 게 토마티스 요법이에요. 온전한 청취를 하기 위해서는요, 이런 아홉 가지의 기능이 골고루 다 담겨 있어야만 편안한 상태에서 온전한 청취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홉 가지의 기술이 어떤 건지 그 특수한 기술에 대해서도 하나씩 이제 짚고 넘어갈 거고요. 토마티스 훈련의 창시자이신 토마티스 박사님은요, 새로운 인지과학 분야에 있어서 선구자이시거든요. 이분은 청각이랑 심리 그리고 우문학에 있어서 새로운 그런 학문을 창안하신 분이에요. 이런 토마티스 박사님의 어, 정통 청지각 요법을 사용한 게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한국 토마티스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런 청지각 훈련 요법이거든요. 토마티스 요법을 좀 더 이해하시려면 아홉 가지 기술을 조금 아시는 게 좋은데, 일단 제가 <clears throat> 골전도와 공기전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거 외에도 일곱 가지 기술이 더 있는데요. 그거는 필터링, 그리고 gating, 선행과 지연, 그리고 밸런스와 표현성 훈련, 그리고 마더 보이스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주파수와 이상적 곡선에 대해서도 좀 알면 좋긴 한데 이 부분은 너무 심오한 거라서 제가 이제 다루진 않을 거고요. 이런 아홉 가지 기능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기술적인 이런 요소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자료 화면을 준비했는데 한번 보실까요? 먼저 필터링과 gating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필터링은요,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잘 듣기 위해서는 주변에 어떤 소리가 오더라도 그 소리를 내가 원하는 소리에 집중하고 선택하는 게 중요한데, 이때 불필요한 소리를 걸러주는 연습을 하는 게 바로 필터링이에요. 음악 훈련을 할 때요, 위아래에 약한 주파수를 차단시켜주는 건데요. 특정 주파수의 그런 차단 기법을 통해서 불필요한 소리를 걸러서 듣기 연습을 하는 건데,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필요한 소리에 더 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게 되냐면 능동적 듣기 훈련이 되는 거예요.
필터링은요, 그 원음에 의해서 생성된 그런 소리의 주파수의 진폭을 수정하는 세 가지의 기술을 사용을 해요. 그 세 가지 필터링 기능은요, 저주파를 통과시키는 로우 패스, 그리고 고주파를 통과시키는 하이 패스, 그 다음에 대역 통과 필터인 밴드 패스라는 세 가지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필터를 하게 되면은요, 그 해당 그 음역대에 있는 주파수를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를 담당하는 좌뇌의 발달을 돕는 건데요. 이때는 음의 그런 기울기 같은 거, 좀 이거는 어, 고난이도의 기술이라 설명을 좀 해드리기가 그런데, 이런 경사도 같은 것도 조절을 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집중하고 선택해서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기술요법을 사용하고 있는 게 필터링이에요. 그리고 gating은요, 소리의 이런 세기에 따라서 채널 일, 채널 이라는 두 개의 교육학적 채널로 나뉘어져요. 자, 채널 일은요, 낮은 주파수의 저주파 채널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채널 이는요, 강한 세기의 고주파 채널을 가지고 얘기해요. 채널 일하고 채널 이가 이렇게 오가면서 훈련을 하는 동시에 다른 또 하나의 기술이 들어가는데, 그게 바로 선행과 지연이라는 기술이 함께 일어나요. 선행이라는 거는 채널 이에서, 그러니까 고주파 채널이죠. 그거에서 어, 채널 일이라는 저주파 채널로 넘어갈 때 그 이동 시간에 대한 기술을 얘기해요. 그래서 소리를 감지하고 예측할 수 있어서 우리 몸이 미리 듣기에 대한 준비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지연이라는 건요, 선행과 반대예요. 저주파 채널인 채널 일에서요, 고주파 채널인 채널 이로 넘어갈 때 골전도 속도에 관여하는 그런 기술이에요. 훈련을 한다는 거는 뭐죠? 각성을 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뇌는 이미 알고 있는 음악에 대해서는 각성을 하지 않을 거예요. 그죠? 반응하지 않을 거예요, 별로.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음원의 패턴을 벌써 뇌가 다 읽고 있기 때문에 각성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뇌를 각성을 시키려면 새로운 게 필요해요. 어떤 게 필요할까요? 그렇죠. 뇌가 예측할 수 없도록 새로운 자극을 주는 거예요. 뇌가 자극 어, 알아들을 수 없도록, 그러니까 내가 예측할 수 없도록 새로운 자극을 준다는 건 뭐냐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필터링이나 gating, 그리고 선행과 지연, 이런 기술을 통해서 뇌를 각성시키는 건데요. 예측할 수 없으니까 이제 각성이 되겠죠. 우리 토마티스 요법의 창시자이신 토마티스 박사님께서는요, 선행과 지연, 그리고 gating과 필터링, 이게 없으면은 토마티스 요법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정도로 이 선행과 지연이라든지 필터링과 gating 이런 거는 토마티스 요법의 핵심 기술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음은 이제 표현성 훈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표현성 훈련이라는 건요, 이제 훈련자가 마이크를 잡고 직접 말을 하거나 읽기를 해요. 아니면 노래하기를 해요.
어, 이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목소리를 사용해서요, 그 자기 목소리를 조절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각과 음성 훈련을 하는 건데요. 이런 요법을 통해서 우리가 또 경청 능력이나 이런 것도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있고요. 또 마지막에 여기 보면은 마더 보이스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토마티스 훈련의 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마더 보이스는요, 어, 어떤 훈련이고 그 또 왜 토마티스의 꽃이라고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는요, 제가 이제 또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면 태교부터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놓치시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